안녕하세요. 닥톡-네이버 지식인 상담한의사 정대웅입니다. 오랜 시간 동안 이어져온 습진 때문에 걱정이 많으시겠습니다. 습진은 분명 피부에 나타나는 질환이지만 단순히 미용의 범주가 아니라 치료의 범주로 접근하여야 합니다. 습진이 나타나게 된 근본적인 원인을 파악하여 이를 해결하기 위한 치료를 진행하여야 하고 치료 경과에 대한 세밀한 관찰과 진찰이 필요합니다. 습진은 한의학적 관점에서 체질적 요인과 스트레스, 잘못된 식생활과 환경 등이 요인에 의해 면역체계의 교란이 발생하면서 나타난다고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면역억제제를 이용한 치료가 아니라 약화된 면역체계를 회복하여 주는 치료가 필요한데요. 단순히 면역억제제를 사용하여 지속적으로 증상을 억제하고 억누를 경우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눈으로 보여지고 느껴지는 증상들을 완화해 줄 수는 있지만 이는 습진이 발병하게 된 근본적인 원인을 해결하기에는 부족함이 있어 증상의 호전과 재발이 이어지게 되고 면역억제제의 오랜 사용은 피부가 붉어지게 되거나 발진이 나타날 수 있으며 가려움증이 심해지는 경우도 있고 혈관 수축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때문에 염증을 억제하기보다는 면역을 정상화시켜주면서 면역억제제에 대한 의존도를 서서히 낮출 수 있는 치료가 필요하겠습니다.